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역시 미국 대선 며칠 안 남은 증시는요, 이 변동성과 함께 뭐 외인과 그리고 기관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쉽지 않습니다만 뭐 어쩌겠습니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요. 다만 대선 이후 상승하게 된다면 아마 가장 높이 튀는 일만 남아 있습니다. 네, 십일월 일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원익홀딩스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입성하시는 분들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은요, 전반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하방 흐름으로 쭉 빠지는 흐름이었고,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오늘 크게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뭐 전날 저점을 찍기도 했었는데요. 빠르게 급등 나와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 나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미 주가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고 있고, 특히나 이 종목 왜 상한가로 이렇게 올라갔느냐 라는 질문, 아무래도 이 자회사죠. 원익 로보틱스와 미국의 빅테크 기업 메타와의 이 협업 소식, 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로봇 시장 자체가요, 충분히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분야이기 때문에 이번 협업을 통해서 원익홀딩스가 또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맞이하면서 그동안의 주가락도 물론 있어 왔지만 반등으로 올라갈 수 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로 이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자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이 제조 공정에 필요한 원료가스를 공급하는 조건으로 지금 사업을 영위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원익홀딩스 자회사 중에서 이 원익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지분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원익홀딩스가 들고 있습니다. 여하튼간에 원익로보틱스가 메타, 페이스북이랑 로봇 관련해서 협업을 하게 됐기 때문에 오늘 주가는 크게 상승하게 된 거고, 이제 주말을 앞두고 깜짝 반등했기 때문에 여러분 메타 제로 이거 장난 아닌 거 아시죠? 월요일도 저는 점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월요일 시초가 최소 십 퍼센트 이상. 과연 그러면 주말을 앞두고 이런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어떨지요? 이 여부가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상 원익홀딩스는요, 이미 앞서서 정부의 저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 주가 부양 정책의 수혜주로 거론된 바가 있었고, 특히 삼성이 지분을 보유한 저평가주로서 자회사 지분 가치만 현 시총의 네 배 육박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나 원익홀딩스의 경우에 삼성전자가 지분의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를 보유한 반도체 관련 기업이다 보니까 어찌 보면 삼성전자를 주 고객사로 두고 있는 거고, 뿐만 아니라 초저평가 주면서 윤정부의 또 지원 정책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저런 이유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결국 미래가 보이면 주가는 미리 반응하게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한 시점에서 앞으로 또 다른 호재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어떨 것인지, 아, 여지껏 원익홀딩스를 그냥 고점에 꽉 묶여 있어서 하시는 분들, 물려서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 이렇게 상한가 이후로 충분히 주가는 반등할 수 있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마냥 지금 손 놓을 때가 아니거든요. 일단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한가 간 자리 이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여지껏 이런 정보 없이 혼자서 기사나 뉴스나 그 외에 뭐 지표, 단순한 차트를 보고서 분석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하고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특히 종목 관련해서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원익홀딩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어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문자로 원익홀딩스의 원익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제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간 이유가 정말 중요한데, 자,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물론 등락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패턴이지만 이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소통을 할 겁니다. 한 분 한 분 다. 거기에 또 맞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피드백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믿고 가져가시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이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원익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 실시간으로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더 피드백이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러분 여러 종목들이 상한가 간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원익홀딩스가 상한가로 갔죠. 그 배경은 도대체 뭐냐라는 겁니다. 자, 일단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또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이 메타가 이 원익홀딩스의 로봇공학 자회사죠. 이 원익 로보틱스와 협업 관계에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 크게 상한가로 올라간 겁니다. 사실 뭐 자회사 지분 가치만 놓고 보더라도 무려 구천오백억이거든요. 시총 네 배 저평가되어 있고 저 피비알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원익홀딩스의 지분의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면서 반도체 관련해서 협업을 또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원익홀딩스가 자회사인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머티리얼즈, 원익 큐엔씨까지도 총 얼마라고요? 구천오백억입니다. 가치가요. 결국 주식은 여러분 다른 거 아닙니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자, 이런 정보를 받는 건 바로 타이밍이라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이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여러분 그 타이밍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던 내려가던 간에 수익을 가져가기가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원익홀딩스가 다시 한번 주가는 하락 뒤에 반등하면서 오늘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바로 자회사인 원익 로보틱스와의 메타 협업 소식 때문에요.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자, 그 결과에 따라서 내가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결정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결국에는요 모든 게 이 타이밍 싸움에 있음이 달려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 여러분들이 당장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미리미리 문자 주시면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여러분 이거는요 중요한 게 뭐다? 차트의 흐름상 세력의 개입이 되어 있어요. 주가를 떨어뜨리고 나서 다시 급등시킬 때는요 세력의 의도된 계획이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요 미리미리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건데, 자, 피드백과 더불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중요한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수급이 다시 한번 몰리면서 추세를 전환하는 가운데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이렇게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재료가 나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원익홀딩스 정보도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문자 원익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지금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꼭 이 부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하실 일이 뭐다? 추가적인 질문인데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오전 오후 상관없이 답변 드릴 테니까요. 저랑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원하는 대답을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갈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흐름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